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이 뭉개 먹는 뭉개뭉계란을 드디어 제가 손에 넣게 되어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얘를 그냥 이렇게 으깨요. 재밌다. 너무 으깨면 씹는 맛이 없으니까 적당히. 재밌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하나로 빵 두 개 커버 가능. 음, 맛있다. 짠! 맛없어 보이지만 맛있어요. <laughs> 두 개를 다 먹을 순 없으니까 하나만 먹고 하나는 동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어. 이 빵은 저번에 비, 야미요밀에서 샀던 비건 치아바타예요. 맛있다. 됐다. 약 먹을 시간. 우리 투투 약 먹을 거예요? 일로. 어, 투투 콧물 나오네? 또, 뭐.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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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자! 맘마 먹으러 가자. 맘마 먹을 거야? 일로 와. 일로 와.
기다려. 제주하고 올게. 응. 토토의 처방 간식입니다. <laughs> 이거 안 돼, 안 돼. 기다려.
아마 딱 봐도 교육 아저씨 티가 났네.
<laughs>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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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근데 네가 그렇게 말하고 그 이후로 내가 이렇게 먹여줬어. 근데 별로 의미가 없던데?
그러니까 조금씩 떠서 줘.
토토야, 좀만 기다려. 진짜 잘 먹네.
그래, 식욕은 아직 있어.
음, 늙었지만 식욕은 있게. 와우. 저 이제 수업 마치고 어, 밥 먹으러 갑니다. 김밥을 먹을 것 같아요. 진짜 맛있는 김밥집이 있거든요. 그거를 먹으러 갈 겁니다.
손님 뭘로 드려요?
아, 저 꼬마 김밥 다섯 줄이요.
토마토 다섯 줄?
아,
네.
곧, 어, 사천 원이요.
여보세요?
여기요.
포장이세요?
어, 네, 포장이요.
어, 잠깐 이쪽에 김밥 사는데 같이 왔어.
음, 역시 맛있어.
맛있어?
음, 하나만 먹어봐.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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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음, 이 맛이야. 떡볶이 국물에 먹고 싶다.
아! 아씨. 아씨.
떡볶이 국물 은쟁반 찍어서 먹고 싶다.
어, 크리미 은쟁반. 맛있지, 맛있지.
음, 음, 음. 말해봐, 계속.
너무 맛있더라고.
어, 다시 말해봐.
칙촉이랑 빈, 빈, 빈초래.
어.
빈츠랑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핵, 아메리카노랑 먹으면 핵꿀맛.
아, 칙촉이랑 빈츠랑 아메리카노? 그렇게 먹으면 맛있다고 합니다.
핵꿀맛.
저는 지금 수업이 끝나고 청소를 하고 요가 수업이 끝날 때까지 기다렸다가 갈 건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저녁 먹자고 해가지고 신났어요. 뭐 먹지? 원래 안 먹으려고 했는데 뭐 먹을까요? 지금 말해주셨으면 좋겠다. 아마도 제가 마라탕을 먹자고 하지 않을까 싶기는 한데 한번 뭐, 뭘 먹을지 같이 가보실까요? 중경마라탕! 많이 많이 더 많이. 오늘은 딱 먹을 것만 먹자. 마라샹궈를 먹으러 왔습니다. 기대된다. 음, 어, 냄새 진짜 대박이다. 잘 먹겠습니다. 긴장되는 순간. 항상 첫 입이 제일 긴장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맛있어. 맛있게 먹는 방법. 고기에 야채, 청경채랑 배추를 싸먹는다. 이렇게 먹으면 맛있지. 음. 클리어. 잘 먹었습니다. 이제 다 먹고 집으로 가겠습니다. 안녕.